네, 안녕하세요. 방아 방금 방지 반갑습니다. 안녕. 요즘 친구들 유하. 진짜 뻥안치고 베개 닫자마자 그냥 기억이 없어, 그 후에. 와, 나 진짜 어떻게 켜냐면 일만 큐 앤 에이 해야 된다는 일만 큐 앤 에이를 기다린 찌뭉이들이 있다. 그 정신력으로 켰습니다. 아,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켰다요. 진짜 세 시 사십구 분 되자마자 눈 딱 떠가지고 그대로 기절할까 진짜 생각 많이 했는데 진짜 큐 앤 에이는 진짜 해야겠다. 그 일명 하나만으로 왔다요. 큐 앤 에이 원래 이십구 일 아니었나요? 큐 앤 에이 이십구 일이었다고? 큐 앤 에이가 이십구 일이었다고? 어! 이렇게 된 거 좀만 하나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오늘은 다는 안 할 거고 좀 방송용에 많이 나왔던 거 위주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. 방지, 방찌랑 결혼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으흐흐. 아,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자. 방진이의 마음부터 확실히 사로잡아야겠죠? 좋아하는 건 관심사. 아니, 착하고 문남피 아니고는 좀 필수임. 근데 착하고 문남피 안 하기 기본. 술은 인정. 근데 술 먹고 인격 변해서 맨날 술 마시고 때리면 안 됨. 피? 피씨방인가? 피어싱. 아, 피어싱, 피어싱. 아, 근데 피어싱은 솔직히 얼굴 막 전체 도배하는 거 아니고 괜찮지 않나? 와, 근데 얼굴 전체 없어가지고 딱 만났네. 까보니까 여기 있으면 어떡함? 여기에다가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? 아, 이건 좀, 아, 피어싱까지 금지로 할게요. <laughs> 난 탈락이네, 씨. 인증 좀. 유튜브로 볼 땐 치즈 터지면 치즈로 봤던데, 아, 이제 그거는 치즈기 하지 말래요. 치즈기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됨. 왜 닉네임이 방찌인가요? 아, 왜 닉네임이 방찌인가요? 방송하는 햄찌라고서 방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참고로 이거는 물어볼 때마다 바뀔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. 어? 아이씨. 아니, 초등학교 숙제는 저 여기 말고 알아서 하라고. 이터널 리턴을 하시게 된 계기. 이걸 말하고 싶었어. 이게 사람들이 이터널 리턴을 하게 된 계기를 많이 궁금해하더라고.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. 나는 메이플의 피씨방 혜택을 채우기 위해 피씨방을 갔다. 근데 거기서 메이플 시간 막 육십 시간인가 구십 시간인가 백이십 시간인가? 아무튼 그걸 채워야 되는데 진짜 메이플로 못 채우겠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동시에 접속 가능한 게임들 찾아보다가 옛날에 오렉 때 살짝 찍먹해본 이리가 갑자기 생각이 나버린 거지. 그래서 어? 한번 해볼까? 어, 뭐 중출했다는데 한번 해볼까? 해가지고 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 방송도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이토리 방송이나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그때 뚝딱뚝딱 만들어서 방송을 켰더랬죠. 아니 나 진짜 죽어도 메이플 방송은 안 했을 듯? 야, 메이플 방송했으면은 진짜 뻥 안 치고 하루에 백만 원씩 썼어. 맨날 제발 크악! 근데 나 사실 똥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괜찮았을지도? 나 진짜 뭐 메카닉도 막 다섯 개 키우고 그랬던 것 같은데? 근데 그게 재밌었어. 그냥 유튜브 보기는 싫은 거임. 그래서 메이플 했어. 근데 그러고 난 후에 그냥 유튜브를 보면서는 못 배기겠어. 그냥 사람이 망가져버렸어. 나 지금 다시 그때로 못 돌아가. 그냥. 이터널 리턴 전에는 예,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했습니다. 여자인가요? 아닙니다. 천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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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직. 뭐가 다른 건데? 메가 할 때부터 봤는데 일만. 아유 고맙다요 고맙다요. 야 이제 메가 안 하는데 봐주는구나. 고맙다 고마워. 새 시즌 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나 진짜 원래는 개쓰레기 똥으로 생각했는데 hotfix 당하고 좀 장점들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개쓰레기 똥까진 아니고 좀 연구해보자. 이 정도로 바꿨어요. 일 위 방송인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탑쓰리 뽑으라면 선수들은 제외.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역시 유세라긴 한데 이게 다 이유가 있긴 해요. 예, 유세라. 제가 원래 진짜 먼저 안 나오면은, 아니 다가오면은 너무 감사한데 솔직히 누가 다가오냐고. 근데 이 사람 먼저 나한테 다가왔음. 아, 이 사람 웃긴 게 <laughs> 옛날에 트위치 시절 때 <laughs> 이 사람이 알바를 다녔어요. 근데 다니는 와중에 내 방송은 꼭 키고 가서 <laughs> 포인트를 채굴했어. 그리고 알바 끝나면 내 방송 와서 나 개 패고 감. 맨날 이 사람 있었어. 이제는 서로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하는데 그때 디디를 한번 했었나? 그때까지도 어색했어. 아 저희 저 합방 한번 할까요? 아 그러죠. 해가지고 시작된 게 저 걸즈 파티 그 모임이다. 이 사람 일단 어지러워. 근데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입니다. 어지러운데 좋은 사람이야. 다 이. 근데 이 사람도 이유가 있어. 트위치 때 내가 진짜 개학고였거든요. 그때는 이 사람 방에다가 레이드를 보냈어요. 근데 그걸 너무 잘 받아준 게 너무 항상 고마웠음. 레이드가 뭐예요? 제 방에 있는 시청자들을 그 방으로 다 보내는 거야. 이 사람한테 보내면 그냥 매일 편하게 받아주셔. 그때 나 진짜 십 학고였는데 항상 잘 봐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탑쓰리. 선수들은 제외니까 아, 이러면 또 생각나는 사람 한 명 있긴 한다. 내 친구 끼로. 아니 끼로님이랑 그날 이후로 한마디도 못 해봤다요. 어? 나 계속 지금 생각나는 분이 있는데 후참쿤이 아닐까. 일단 사람이 너무 착함. 그리고 제가 일 주년 축하 영상 혹시 부탁드려도 되냐 했을 때 너무 흔쾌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게 아직까지 마음에 남아있어. 일 주년 축하 영상 보내준 그 리스트가 있거든요. 그분들은 진짜 항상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일 주년 영상 유튜브에 했나요? 아, 유튜브에 없음. 일 주년 영상 이제 아무데도 없지 않냐? 아, 오랜만에 잠시만 일 주년 영상 슬쩍 볼까? 아, 근데 진짜 제가 그때 진짜 개촉박하게 부탁드렸거든요? 근데 다들 보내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음. 진짜 거의 새벽에 그냥 아, 죄, 죄송한데 혹시 아니 아 이렇게 받았어요. <laughs> 저때 신바꾸니 해줬음? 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다요. 아, 심지어 하랑코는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줬음. 아니 근데 어지러운 게 진짜 하루 만에 만들어줬어. 와. <laughs> 아 이때 아무튼 이렇게 다 박제해놨습니다. 매가 돌아주시는 거 없나요? 네. 이쁜 홈체는 방찌한테는 재미가 없나요? 아니 나는 진짜 뻥 안 치고 얀이 니키 얼굴 하고 있었으면은 더 재밌게 했어. 아니 재밌는 홈체를 좀 이쁘게 만들던가. 재밌고 충동적인데 어디에서 아디로 오셨나요? 아 네, 이거는 이거는 좀 나중에 혹시 치지직 뺏길까봐 박제를 해놨는데 쇼츠에 있어요. 여기 이 쇼츠입니다. 이털이 플레이 시간은 몇 시간인가요? 삼천육백 시간. 방찌네 요새나 진심 일 대일 하면 누가 이길 것 같네요. 트라쿤이랑 팔씨름 한 적 있는데 거기서는 개찌발렸어요. 얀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나요? 아 근데 이것도 너무 길고 현학적이고 지루함. 그냥 재밌어서요. 쉬는 날엔 주로 뭐 하면서 쉬시나요? 일단은 어 하면서 깨. 그리고 이불 속에서 거의 한 시간 동안 가만히 있어요. 여기서 강아지가 이렇게 있어. 그럼 여기서 부들부들한 털을 이렇게 막 부-, 비비고 있어. 그래가지고 산책 한번 조지고 저녁 같이 먹고 웹툰 보고 그런 식으로 보내고 있습니다. 첫 방송 기억나나요? 아 기억나 기억나. 제가 첫 방송 그 캡처까지 해놨어요. 첫 방송 끝나고 나서 뿌듯해가지고 그거 아직도 가지고 있어. 일단 방송 네 시간 했었는데 이때 열두 명이나 봐준 거야. 그래서 기분 좋았습니다. 영상 갑자기 성실하게 올린 이유. 음 아마 편집자가 이제 마음을 다잡고 편집을 한 게 가장 크지 않나. 약간 딱 정했어. 그 좀 체계가 잡혀가지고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듯? 이제 앞으로 매일 영상 올라오는 거죠. 질문 아니고 강요임. 아 이거는 이제 편집자분께서 답변을 예, 주실 거예요. 일 등 세레머니 탄생병. 아 이거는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자세히 해줄게. 끝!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추가로 해주시면 되고 다음 주 토요일 날 제대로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가볍게 했어요. 다음에 만나요.